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 리뷰하고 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소파이의 뱅킹 서비스와 금융 플랫폼 관련된 포지셔닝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할 텐데 아마 영상이 몇 가지가 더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번 영상부터는 저의 주관적인 관점이 좀 들어가다 보니까 혹시 저와 다르게 소파이를 바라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 계시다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냥 제 생각을 말하는 거니까 네, 이게 어, 맞고 틀리고의 문제라기보단 어, 소파이를 바라보는 관점이다 보니까 네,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소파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보시기에 소파이의 이 금융 서비스 성장이 빠르다는데 또 소파이는 미래의 은행이라는데 소파이의 정체성을 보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직까지는 대출 비중이 너무 높다 보니까 소파이는 과연 현재 뭐 뱅킹 서비스인가 아니면 대출을 해주는 곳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게 당장은 모르겠지만 몇 년 후를 본다면 이 정체성은 본인들의 소개서에서 답을 얻을 수 있는데요. 소파이는 돈을 빌리고 저축하고 지출하고 투자하는 종합 플랫폼을 꿈꾼다고 되어 있고요. 어, 나중으로 본다면 지금이야 모르겠지만 이 여러 가지 서비스 안에서 대출의 비중이 있는 것뿐이고, 지금 작년부터 해서 계속 소파이 머니 그리고 투자하는 서비스를 내놓고 있잖아요. 나머지 부분의 파이를 키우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 언젠가는 이런 것들을 갖춘 종합 플랫폼이 될 거라는 거고, 더 중요한 건 회원들에게 돈을 벌 수 있도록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소파이 어플리케이션 다운 화면 가면 소파이하고 옆에 Invest Trading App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지 사진 보시면 됩니다. 그 아래 네, 주식 거래하고 아이피오 참여하고 비트코인 거래하고 어, 캐시백 받고 이런 내용인데요. 대출 관련된 부분은 어디에도 없죠. 네, 소파이는 이 대출 관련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금융이나 아니면 자산이나 매매나 투자에 관련된 것들을 더 많이 보여주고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고요. 사람들에게 우리는 이런 서비스라고. 그리고 왼편을 보시면 소파이를 실행시키면 나오는 메인 화면인데 맨 위에 보시면 money, card, invest 쭉 있는데 오른쪽 하단에 굉장히 작게 론이 있죠. 그러니까 적어도 소파이는 본인들의 서비스에서 대출을 그렇게 강하게 홍보하고 있지 않은 상태이다. 아마 이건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정리하면 소파이는 궁극적으로 고객들에게 돈을 벌게 해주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투자든 매매든 어, 제가 일 편에 올렸던 그 자동 투자 서비스건 어, 이런 금융 서비스를 더 많이 추가할 것 같고요. 대출로 시작했지만 현재 앱 서비스 상에서는 그렇게 강조하지 않고 있는 상태고 은행화가 되어가고 있는 중이지만 결국 나중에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합한 금융 서비스, 그러니까 돈을 벌게 해주는 서비스가 되고자 한다는 게 일단은 저의 생각이고 아마 소파이의 미래일 것 같아요. 이럼에 따라서 역시 투자금을 굉장히 많이 이 금융 서비스에 쏟고 있습니다. 인재를 채용하거나 리워드를 하거나 하는 방법으로 하고 있죠. 네, 은행을 좀 더 살펴보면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소파이와 비슷한 건 한국의 카카오뱅크가 있습니다. 네, 어, 점포를 갖고 있지 않은 은행이죠. 네, 이 은행의 서비스를 쭉 보면 어, 아래부터 보면 이 갈릴레오 있죠. 네, 뱅킹을 지원하는 핀테크 관련 서비스인데 요거를 인수했죠. 그래서 요것도 가지고 있는 상태고 그 위에 보시면 이 카드 역시 소파이 크레딧 카드 가지고 있죠. 운영하고 있죠. 그리고 이 플랫폼은 아시겠지만 소파이 머니나 인베스트가 있고 어, 소파이에서 그렇게 열심히 홍보하고 있지 않지만 소파이 앳 워크라고요. 이 비즈니스 툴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뭐 다 하고 있죠. 네, 이것저것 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이렇게 소파이가 흘러가고 있고 앞으로도 이럴 거라는 걸 네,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걸 가져왔고요. 어, 이 관련 시장은 계속 쭉 커질 거예요. 이건 소파이가 못해도 그럴 거고요. 잘하면 더 많이 흡수하겠지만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어, 계좌를 만들 때 대형 은행으로 간다고 하네요. 당연하겠지만 뭐 믿음이 가고 원래 거래해왔던 것도 있을 거고, 네, 여러모로 아직까지 이 마지막에 있는 디지털 은행은 이 파이가 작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 퍼센트밖에 뭔가 선호하지 않는 상태이니까요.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은데 모바일 뱅킹을 선택할 때 고려하는 점인 것 같은데요. 맨 위에 있는 이자는 어, 그렇게 큰 폭으로 선택에 물론 중요하지만 늘지 않았습니다. 이 얘기인 즉슨 여기 어, 삼 번, 사 번에 있는 이 모바일 뱅킹과 혜택 등이 있는 것 같은데 소파이가 유독 이 두 가지에 올인하고 있죠. 사실 이 중에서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지만 네, 고객들에게 더 많은 서비스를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당연하겠지만 더 많은 리워드를 주고 캐시백을 주고 뭔가 가입 시 현금을 주고 하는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되는데 사람들을 끌어오기 위해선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걸 원하고 있으니까 비중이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씨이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네, 당연하겠지만 이런 것들을 계속 더 늘려나갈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살아남기 위해서 아니면 어, 미래 소파이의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투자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여지고, 어, 유명한 뱅킹 앱들이 쭉 있는데 어, 보시면 소파이의 매출이 이천이십 년도 기준이라서 네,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왜 높냐고 하면 중요한 포인트가 어, 대출이 포함돼서 그런데요. 그래서 실제로 이 뱅킹, 그러니까 금융 관련된 네, 수익으로 치면 소파이가 좀 작지만 이 대출이 포함되면 다른 서비스의 어, 몇 배에 달하는 네, 매출을 가지고 있는 이 종합 금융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 모습이 되게 이상적인 모습이죠. 대출도 포함이 되고 뭣도 포함이 되고 뭣도 포함이 됐을 때 다른 핀테크 기업에서 가질 수 없는 이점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아마 소파이를 투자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네, 잊지 않고 기억하셔야 할 그래프인 것 같아요. 네, 대출이 물론 중요하고 이게 모든 서비스가 통합이 됐을 때 우리의 매출은 이렇게 높다라는 거고, 네, 유저는 사실 다른 곳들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더 많이 해야겠죠. 네. 제가 영상을 한 칠 분, 팔 분대로 끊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긴 하는데 어, 올렸던 거 약간 정리하면 소파이는 은행으로 발전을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고 투자를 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뇌피셜이지만 이제 은행 서비스보다 금융 서비스가 훨씬 더 넓은 범위의 서비스라는 거, 거고요. 그러니까 은행이 완성이 돼야 그 다음 금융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그래서 현재 소파이 머니라든지 아니면 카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추가하고 더 강화하고 있는 중이고, 요것들이 좀 안정화가 되면 어, 그 다음에는 뭐 로빈후드와 상대하는 뭐 주식 거래 서비스를 더 강화한다거나 그쪽에 인재들도 채용한다거나 아니면 뭐 코인베이스와 대결할 수 있는 뭔가 비트코인 거래 앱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한다거나 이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순서로 보면 제가 볼 때는 은행 관련 서비스를 더 강화하고 이쪽을 더 뭔가 투자할 것이다 라는 게 일단은 정리입니다. 네, 내용이 더 많아서 여기서 일단 마치고 네, 이 편에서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